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방송 AKOM TV 진행을 맡은 대한한의사협회 부회장 황만기입니다. AKOM TV는 대한한의사협회가 새롭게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매회 인플루언서 한의사분들을 비롯해서 사회 각계각층의 유명인분들을 모시고 재미난 이야기, 소탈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좋아요와 구독 함께 부탁드리겠고요. AKOM TV 첫 번째 초대 손님으로 우리 이혜민 원장님 모셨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10만 명을 넘는 분들에게 실버 버튼의 영예가 주어지는데요. 우리 이혜민 원장님께서는 당뇨스쿨이라는 유튜브 채널로 실버 버튼을 받은 한의사 인플루언서로 대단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오늘 AKOM TV는 이혜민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 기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몇 가지 좀 질문은 말씀을 좀 드리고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우리 이혜민 원장님 하면 우리 한의계 대표적인 인플루언서 분이신데요.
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실 그 유튜브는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글로 만나는 것보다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특히 당뇨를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50대, 60대이시거든요.
음,
근데 그분들이 글로 만나는 것보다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걸 더 이렇게 좀 친숙해 하시고, 제가 TV는 안 나가는 대신 유튜브 이렇게 나오면 또 굉장히 또 좋아하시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네.
그래서 예, 맞아요.
라뽀가 미리미리 형성이 되는, 예,
그래서 실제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은 아, 원장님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저는 아는데 아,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하면서 오시거든요.
팬심을 가지고.
예, 예, 맞아요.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진짜 시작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를 들면 다이어트는 나 한 방으로 치료해볼까?
음,
라고 결심하면 바로 이렇게 또 한의원에 딱 찾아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당뇨는 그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장벽이 높은 질환인 것 같아요.
어, 어,
왜냐하면 일단 당뇨약이 더 보편적이고 한의약으로 치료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은 조금 더 하기 힘든 장벽이 있는 질환이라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접하다 보면 아, 한방으로도 치료하는구나.
음, 음, 네, 음, 음,
아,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치료하네. 아, 한의학에서는 이런 관점으로 당뇨를 바라보고 있네. 이런 내용들을 계속 접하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당뇨 치료를 결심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훨씬 더 이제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친숙도와 신뢰도를 가지고 방문을 하게 또 될 수가 있고, 아, 한의학적으로는 이런 정보가 또 있었구나, 이런 나한테 도움이 되는 섭생이 있었구나, 이걸 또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들은 달라요.
음,
진료를 할 때 진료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이미 다 알고 오시니까 이미 알고 있는 거에다가 제가 그분에 대한 이야기만 추가로 조금 해드리면 완벽하게 좀 숙지를 해가시는 게 있는데, 아예 모르고 그냥 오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걸 다 설명해야 되잖아요.
어, 네네. 음, 어, 그렇죠.
한의학에서는 어떻고 어쩌고저쩌고 이걸 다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보고 오시는 게 훨씬 저희도 좋더라고요.
원포인트 레슨이 되겠네요.
아, 네.
<laughs> 아, 예, 예. 자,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프로그램에서, 우리 AKOM TV 프로그램에서 벤치마킹을 해야 될 사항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구독자 10만 명을 넘어서 실버 버튼 받았을 때 그 기분을 생생하게 한번 저희 독자들한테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난리 났었죠. 너무 감격스럽고, 아, 뭔가 좀 인정받았다? 이런 느낌도 많이 들었고요. 그거 들고 저희끼리 사진도 많이 찍고, 네, 그랬었는데, 사실 10만 명 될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거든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예.
저희 입장에서는.
몇 년이 걸리셨나요?
2018년에 시작을 했으니까요. 3년 정도 걸렸어요.
3년.
네네.
3년 만에 달성이 된 건가요?
네. <laughs> 아, 근데 좀 더 빨리 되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너무 빨리 달성된 거 아닙니까? 아, 그렇군요.
네. 네. 아콤 얼마나 됐죠?
네.
아콤.
AKOM TV 비밀입니다. <laughs>
저희는, 아, 6년 되셨나요? 아, 내년에 되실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더욱 노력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처음에 1,000명 넘기가 굉장히 힘들고 또 10,000명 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3년 하니까 이제 10만 명이 되어서 굉장히 감격스럽고 또 영어로 이렇게 쭉 편지가 와요.
네.
그래서 굉장히 또 신기하고 네, 맞아요.
구글 본사에서 오는 건가요?
딱 그 해외에서 택배가 딱 옵니다. 그래서 실버 버튼 이렇게 딱 받고 너무 기뻐서 저희끼리 사진도 많이 찍고 하면서 아, 이제 우리 골드 버튼 받아야 되는데 100만 언제 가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꼭 골드 버튼, 골드 메달이라고 할 뻔했네요.
네, 골드 버튼. 네네. 아, 네.
골드 버튼도 꼭 금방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받아야죠.
자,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당뇨스쿨 유튜브 채널로 너무너무 유명하신데 한의학 당뇨 치료의 장점, 이거를 쫙 한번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다?
당뇨 치료라고 하면 사실 혈당을 낮추는 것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혈당을 낮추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통계를 내보면 28%만 그 목표치가 있거든요. 6.5% 당화혈색소 밑으로 조절하는 비율이 28%밖에 안 돼요.
얼마 안 되네요.
네, 그래서 당뇨만 그렇지 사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은 7, 80%가 조절이 잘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만큼 당뇨가 복합적이고 되게 어려운 질환인데 또 그렇게 어려운 질환일수록 한약이 강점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당뇨 자체가 인슐린은 나오는데 인슐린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인데 이런 내 몸의 문제를 찾아서 해결하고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는 게 한의학적 치료이기 때문에 한의학적 치료가 굉장히 강점이 있고 당뇨를 치료하는데 희망이 있는 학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굉장히 이렇게 자신감 뿜뿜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요.
아, <laughs>
그러면 제가 이해를 정확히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의학적인 당뇨 치료의 핵심적인 장점이라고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면 무엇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단순하게 혈당을 낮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전신의 불균형을 조절함으로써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을 극복할 수 있는 당뇨를 허락한 몸의 불균형을 조절한다.
네네. 어,
이렇게 정리를 해봐도 괜찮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역시 예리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진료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 간 기능이거든요.
<laughs> 네.
양방에서는 당뇨 치료를 할 때 췌장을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오니까.
그렇죠.
근데 실제 혈당을 조절하는 장기는 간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혈액을 저장했다가 보내주고 하는 게 간이잖아요. 근데 그럴 때 포도당도 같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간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한의학적 진료를 해보면 사실 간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음,
간열이 있거나 간 기능이 허하거나 뭐 이런 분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혈당이 안 잡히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한의학적 치료로 도와줬을 때 혈당이 잡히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간 기능을 저희는 항상 중심에 놓고 치료를 하고 있고, 그게 저희가 양방의 그 당뇨약 치료율 28%를 훌쩍 넘는, 저희가 통계냈을 때 56%가 넘었었거든요.
음, 음, 음. 더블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럴 수 있는 이유가, 그럴 수 있는 힘이 한의학적 치료로 간 기능을 계속 중심에 놓고 치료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또 저도 이제 한의사니까 한의학적으로 또 이제 막 머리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를 한번 평가를 해주시고 답변을 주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전통 한의학적인 개념하고 사상의학적인 개념하고 또 좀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그 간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간대폐소인이 태음인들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태음인들이 보통 저처럼 퉁퉁하고 비만의 경향이 높고 뭔가 이렇게 습이 많이 쌓이는 체질인데 그런 태음인 분들이 실제로도 그러면 당뇨 환자로서 많이 방문을 하게 되는지 그런 질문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맞는 질문에 해당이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아요. 굉장히 좀 어려운 질문이고 대답일 수도 있긴 한데요. 사실 태음인들이 간대폐소니까 당뇨 질환에 되게 강점이 있나? 뭐 잘 안 걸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반대로 굉장히 또 간이 열해지기 쉬운, 네, 맞아요.
간화증, 아까 말씀하셔서 그 생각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태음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원래 건강한 체질이고 체격인데, 그런 건강한 체질인데, 이게 살다 보면은 술도 먹게 되고 또 잠도 부족해지고 그 간열이 간화가 쌓이기 쉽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태음인들이 의외로 많이 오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 섣부른 질문에 아주 논리정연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예리하셔가지고, 아, 역시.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자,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3개씩 당뇨 관련 유튜브를 업로드 하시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진료만으로도 너무너무 바쁘실 텐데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투자가 되시고 얼마나 또 소요가 되시고 그런 질문도 한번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처음엔 굉장히 힘들었어요. 저 혼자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사실 임신했을 때도 이렇게 테이블에 배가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일주일에 2개씩 올리면서 출산하고 와서도 계속 유튜브가 업로드 될 수 있게 미리 찍어놓고 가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튜브를 안 끊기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저 말고도 5명의 원장님이 더 계십니다. 그래서 총 6명이서 같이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부담이 많이 줄어서 진료하면서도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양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아시다시피 유튜브가 영상을 기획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예. 음.
그래서 어떤 내용을 좀 전달하지 이번에는 항상 좀 새로운 내용 그리고 좀 중요한 거 이런 내용들을 좀 고민하다 보니까 그 고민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사실 그 고민의 시간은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진료하면서 그냥 집에서 밥 먹다가 아 이런 내용 좋겠다 이런 기획 단계가 사실 좀 오래 걸리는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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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네네.
유튜브 편집은 해주시는 선생님이 따로 있어요. 저희 직원 선생님이 따로 있어서 그 선생님이 열심히 그 선생님이 제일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예. 편집을. 아, 그래요?
네.
아이고, 이렇게 또 겸손의 말씀을.
네. 아, 아닙니다.
어쨌든 뭔가를 실행하기 전에 이제 작전을 짜는 요 단계가 제일 중요하고 시간도 많이 걸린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또 바쁘신 와중에 네이버 상담 한의사로도 너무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광폭 행보를 보이고 계신데요. 이 네이버 상담 한의사로서 보람된 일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문들에 저희가 또 활동을 하고 답변을 드리게 되잖아요.
네.
근데 그때 어떤 분이 아, 이게 한의학적으로도 치료가 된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 아, 희망이 생겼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근데 그때 가장 보람됐었고 아, 정말 네이버 한의사로서 활동하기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쵸. 저도 네이버 상담 한의사 활동을 예전에 잠깐 했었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질문들도 되게 이렇게 다양하고 어려운 질문들도 많고 그냥 섣부르게 답변을 해주어서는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너무 다양해요. 맞아요. 어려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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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이 아니니까 진짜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되는데 그걸 또 지금까지 열정적으로 해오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laughs> 이해하겠습니다.
아, 이 푸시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앞으로 이 당뇨스쿨 유튜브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 저는 한의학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희망을 좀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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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고 싶어요. 근데 유튜브는 그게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게 항상 유튜브는 열려 있고 글로벌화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당뇨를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인들이 당뇨를 치료하기 위해서 코리아에 찾아오는, 네, 한국에 찾아오는 그런 날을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이렇게 코리아에 찾아올 정도로 외국인분들이 당뇨 치료를 위해서 그런 날이 되게 되면 이혜민 원장님이 방문하셨던 우리 대한한의사협회 1층 스튜디오가 이혜민 홀이 될 것 같습니다. 이혜민 원장님이 옛날 여기 와서 방송을 했다.
정말요?
저는 여기서 그 아까 실버 버튼이라고 했는데 이혜민 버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혜민 원장님하고 한번 대담을 해봤다.
네.
이렇게 한번 영광스러운 날을 저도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협회 채널, 아콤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협회 채널이 이런 다각도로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협회에서 하는 내용들도 많이 알리고 또 한의사분들도 많이 소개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1만 명을 넘어서 실버 버튼 받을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굉장히 유익한 건강 정보와 AKOM TV 발전을 위한 아낌없는 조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자리해 주신 이혜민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과 함께 앞으로 당뇨스쿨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해서 한의학 치료의 우수성을 보다 널리 알려주시기 바라며 네이버 상담 한의사로서도 변함없는 활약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AKOM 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